안녕하세요. 에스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의 흐름을 자세하게 풀어드리는 주식임당 일국쌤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에스엘 주가 상승 모멘텀이 붙고 있고요. 지금부터 다시금 집중해야 될 타이밍이 왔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거래대금도 붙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알에스아이 지표를 봤을 때요. 어, 지금 과매수 구간 이렇게 나왔을 때 하락한 흐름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상승했을 때 또 역시 예, 과매수 구간 나왔을 때 이렇게 또 하락한 흐름도 한 번씩 나왔어요. 그러면 지금 다시 지표가 올라가고 있을 때 우리가 여기에서 타점 잡아서 함께 수익을 가져가 봐야 된다 라고 저는 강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렇게 주가가 상승할 때 어떠한 수급의 상황, 그 다음에 어떠한 모멘텀들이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더욱더 긍정적인 것은요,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함께 매수에 동참해주고 있으면서 외국인이 이렇게 사 일 연속 저점 매수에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어, 그동안에 상승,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메릴린치 또한 매수에 들어와주고 있고요. 유비에스까지 동참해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모멘텀으로 에스엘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까 한번 풀어봐 드리겠습니다. 주가 상승의 핵심, 바로 어, 일월 이십육일에 있었던 컨퍼런스 콜 핵심 요약을 좀 해봐 드릴 텐데요. 어, 실적 가이드라인이 정말 좋았어요. 이천이십육 년 연결 매출액이 전년 대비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 성장, 그 다음에 영업이익을 사천이백팔십억 연간으로 해서 십칠 퍼센트 성장 이 수준을 목표로 제시했습니다. 그 다음에 관세 리스크, 관세 리스크 완화가 됐어요. 그죠? 미국 관세율이 이제 낮아지면서 또 최근에 또 올라가려는 또 이렇게 트럼프에서 좀 그런 움직임을 보이긴 했지만 연간 이십오억, 이십, 이백오십억 수준으로 비용 부담이 완화될 것, 이걸 전망이 되고 있죠. 또한 로봇 양산 가시화인데요. 현대차 로보틱스랩, 어, 모베드, 그쵸? 이쪽이 좀 큰 모멘텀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모베드 위탁 생산, 그리고 보스턴 다이내믹스 스팟, 그쵸? 레그 모듈 공급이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실적에 반영될 예정이기 때문에요. 우리가 집중을 해봐야 돼요. 에스엘은요, 현대차그룹 로봇 value chain에서 양산 제조 허브, 이 말이 좀 중요한데요. 양산 제조 허브 역할을 독점적으로 구축하고 있습니다. 수주의 독점성이 있어가지고요. 현대차 로보틱스랩, 음, 모베드 생산을 사실상 전담해가면서 향후 삼 년간요. 향후 삼 년간 일만 대에서 일만 오천 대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죠. 그 다음에 핵심 모듈 공급 쪽인데요. 보스턴 다이내믹스 사족 보행 로봇 스팟에서 레그 샤시 모듈과 센서를 공급하고 있죠. 차세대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 자, 이쪽이 조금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 그쵸? 아틀라스의 배터리 이것과 함께 샤시 영역까지 공급 확대를 추진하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 어, 이렇게 보스턴 다이내믹스 모멘텀 붙어있고, 그 다음에 보스턴 다이내믹스 모멘텀과 함께 아틀라스, 그쵸? 이렇게 모멘텀이 붙어있는 에스엘을 지금 수급이 붙는 이 상황에서 우리가 투자 안 할 이유가 없다. 그쵸? 모든 게 좋아져요. 모든 게 좋아지고 있어요. 모멘텀 붙어있죠. 그 다음에 수급 들어오고 있죠. 그 다음에 이십이 평 하회시키면서 올라온, 또 하회시키면서 올라온 패턴이 있어요. 패턴을 정확히 보시면 좋은데, 자, 이 패턴 보이시죠? 이십일선을 살짝 하회했다가 거래량 증가시키면서 주가 상승 올리고요. 자, 이십일선 하회했다가 거래량 올리면서 주가 상승 올리고요. 패턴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알에스아이 지표 올라가면서 주가 상승 만들어내는 흐름, 올라가면서 주가 상승 만들어내는 흐름 정확히 보이시죠? 그 다음에 공매도 비율, 자, 공매도 비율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주가 하방을, 주가를 하방으로 밀어내는 그런 힘이 점점 약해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러한 모든 것들이 에스엘의 주가 상승을 뒷받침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다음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를 한다고 하면, 어, 매수를 해서 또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는요, 매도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기존에 이제 칠만 삼천구백 원을 찍고 내려오면서 아, 이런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 예, 이때, 이때 매도할 걸. 이때 매도했으면 아, 얼마나 수익이 났을까. 그렇죠. 그러면 지금 에스엘 주가를 매수해서요. 음, 지금 거래량 올라가고 있고, 거래량 올라가는 타이밍에 매수를 해간다면 이 매수 타이밍 정확히 잡고 그 다음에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될 텐데, 그러면은 우리가 모건스탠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모건스탠리 주가, 에스엘의 주가를 매수하는 입장에서, 자, 기존에 한번 매도 타점을 보겠습니다. 자, 일월, 자, 이십일, 일월 이십일 이때 모건스탠리 어땠습니까? 그 다음에 이십일일 이럴 때 어땠어요? 이십일 날 매수했고 그대로는 쭉 매도였습니다. 그렇죠? 이십일 날, 이십일 날은 언제, 언제입니까? 이날이에요. 그렇죠? 일월 이십일 날 저점에서 매수한 다음에 고점에서 쭉 매도를 했어요. 음, 그렇죠? 보이시죠? 이십일, 이십일일, 이십일일이 이 점이고 모건스탠리가 이십일일부터 쭉 매도를 이어갔습니다. 음, 그 다음에 언제부터 매수를 합니까? 바로, 바로 여기에요. 이월 사일입니다. 이월 사일부터 매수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이월 사일은 이때죠. 어, 그러니까 모건스탠리 전략이 정말 스마트한 거예요. 음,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에서 오만 이천, 오만 이천오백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사이에 가격을, 기준 가격을 두고요. 어, 진짜 스마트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여기에서, 예, 아까 여기서 매수했었죠. 매수하고 위로 올라가면서 매도, 아니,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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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매-, 매도를 치다가, 그쵸? 이익이 분명히 났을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지금 오만 이천오백 원 가격대가 오면서 바로 이월 사일, 그쵸? 이월 사일 이때부터 다시금 반등 모멘텀 딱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 이때부터, 예, 수요일부터 이월 사일 수요일부터 이때부터 매수를 또 해간 겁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그, 그들 어떻습니까? 이월 사일부터 지금 보세요. 지금 매수예요. 그렇죠? 살짝 살짝 매도는 살짝씩 있지만 크지 않고요. 계속, 예, 그래서 계속 매수를, 매수를, 매수를 이어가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가져가야 될 전략은 분명합니다. 바로 모건스탠리가 매도를 할 때 우리도 함께 매도를 하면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로 볼 건 골드만삭스입니다. 골드만삭스 주가를 보면, 자, 보세요. 자, 매도. 그렇죠? 아래로 보시면 쭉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언제부터 매수를 본격적으로, 이때 일월 칠일 이때부터 매도, 일월 십이월 십구일 좀 머니까요. 좀 최근으로 보도록 할게요. 자, 골드만삭스 역시 최근에 매수를 이어가고 있어요. 보시면 언제부터 매수가 급하게 들어오냐? 이월 이일부터입니다. 비슷하죠? 그렇죠? 이월 이일부터 좀 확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이월 이일부터 매수를 이어가고 있고 이월 이일이면 이때입니다. 그렇죠? 역시 비슷하죠? 딱 오만 이천오백 원 지지받으면서 오만 오천 원 사이 이 시점에서 골드만삭스도 매수를 이어가면서 계속, 예, 주가 하방을 지지해주고 있어요. 오만 오천 원 라인 지켜주면서 지금 육만 원대까지 올라온 겁니다. 즉 우리의 전략은 단순합니다. 모건스탠리와 골드만삭스가 매도로 전환하는 시점 바로 이때였죠. 이때 매도로 전환하면서 주가가 내려왔어요. 그렇죠. 그럼 요번에도 에스엘 주가를 지금 매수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매도할 타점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모건스탠리와 골드만삭스가 매도한 타점을 저희 잡을 거예요. 그거를 제가 타점에 녹여서 여러분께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바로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 이 번호로 에스엘 타점이라고 주시면 에스엘 매도 타점 주세요. 에스엘 매도 타점이라고 주시면 제가 모건스탠리와 골드만삭스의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에스엘 주가 대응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정보, 중요한 타점이 될 겁니다. 어, 여러분들 너무 여기서 앞으로 뭐 언제 매도하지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어, 타점 편하게 신청해 두시고 문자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에스엘 매도 타점입니다. 여기입니다. 이 가격에 지금 매도입니다. 딱 드리면 그 가격에 매도하고, 또 에스엘 제가 전망이 좋다 그랬죠. 이천이십 년 실적이 너무 좋을 겁니다. 네, 이런 가이던스도 너무 좋고요. 따라서 장기적으로 가져갈 종목이고, 하지만 여기에서 이렇게 매도 나오고 장기간 좀 내려올 때 좀 시간도 아까, 시간도 아깝고요. 그 다음에 이런 차익 실현 견디기도 조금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타점에서 골-, 모건스탠리와 골드만삭스가 매도한 타점에서 우리도 위에서 매도하고 아래에서도 잡죠. 그렇죠? 외국인 전략과 동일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전략들 제가 문자로 타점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너무나 중요한 타점이 될 겁니다.
어, 여러분들 영상 도움이 되셨죠? 도움이 되셨다면 예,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구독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여러분께도 좋은 정보가 또 에스엘 관련된 좋은 정보가 찾아갈 겁니다. 그리고 댓글로 에스엘 주주 어, 앞으로 신고가 한번 돌파해보자, 신고가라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주주 여러분께도 또 저에게도 큰 응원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저는 한 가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적어도 지금 이 시장을 감으로가 아니라 기준으로 보려고 하시는 분이란 건 분명하거든요. 왜냐면요, 요즘 시장은 대충 보면 반드시 손해보게 되어 있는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뉴스는 매일 쏟아지고요. 유튜브에서 이미 오른 종목 이야기가 넘쳐납니다. 하지만 진짜 큰 수익은요, 항상 그 반대에서 나옵니다. 조용할 때, 답답할 때, 사람들이 흥미를 잃을 때, 이때 세력은요, 이미 다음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요국쌤은 여러분께 그걸 말로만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결과로 보여드렸습니다. 일월 삼일 방송 기억나실 겁니다. 일월 삼일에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전고점 앞에서 수급이 바뀌었다. 외인기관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누가 봐도 답답한 흐름의 뉴로메카를 말씀드렸어요. 전고점은 계속 막히고 있었고 주가는 오를 듯 말 듯 거래량은 터지지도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전고점 돌파를 시도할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패턴이다. 상단을 두드리는 흐름을 설명드렸고요. 여기에서 다음 흐름을 말씀드리면서 세력이 분명하게 물량을 모으고 있다 라고 정확하게 짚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삼만 삼천칠백 원 이 가격대에서 어떤 식으로 매집이, 매집이 들어오는지 이렇게 패턴으로 정확하게 짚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고점을 뚫는 순간 수급은 바뀌면서 대시세가 시작될 수 있다. 그 이후 결과는 이미 여러분이 알고 계십니다. 정확히 이 가격대에서 일월 삼일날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러한 정말 저점에서 거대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결국 이십 일 만에 이백팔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이거는 운이라고 하긴 너무나 패턴입니다. 휴림 로봇은 어땠을까요? 이건 더 극적이었습니다. 이천구백구십오 원, 삼천 원대 가격. 아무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조회수도 나오지 않는 영상이었습니다. 그때 댓글에는 이런 말들이 많았습니다. 어떤 말이요? 이게 가겠어요? 이미 끝난 종목 아니에요? 이런 말이요. 그런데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휨로봇, 이건, 이건 잭팟이다. 왜냐면요, 하락은 길었고요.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세력이 움직이기 전에 공통적인 구조였습니다. 자, 그리고 결과는요. 주가가 초급등하며 칠백삼십 퍼센트 수익. 진짜 대박주는요, 처음에는 아무도 믿어주지 않습니다. 자, 이 종목들의 공통점 딱 하나입니다. 상단을 계속 두드린다. 저점은 조용히 올라온다. 거래량 죽지 않는다. 개인들은 점점 지쳐간다. 그러한 지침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세력은 방향을 만듭니다. 세력이 방향을 만들기 시작해요. 이 모든 게 터지기 전부터 저는 여러분에게 이게 기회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도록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어쩌면 지금도 그 기회를 계속 저는 여러분에게 두드리고 두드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제대로 잡아내는 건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러분이 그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지금 영상에 댓글 남기세요. 메가 트렌드라고요. 이 메가 트렌드 댓글 남기시면서 제 연락처 칠칠삼공 팔삼오사 보이시죠? 여기로 메가 트렌드라고 문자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댓글 남기신 거 인증하시면서 댓글 사진 저한테 보내시고요. 메가 트렌드라고 남기신 분들에게만 다음 메가 트렌드 종목을 공개할게요. 어쩌면 말이죠, 제가 이미 방송으로 알려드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맞습니다. 눈치채신 분들은 이미 어떤 종목인지 아실 거예요. 그렇죠? 허나 방송에서 알려드리지 않은 메가트렌드 종목 존재합니다. 문자 남기시면 알려드릴게요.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은요, 여러분이 마주할 수 있는 둘도 없는 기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메가트렌드를 잡으세요. 어떤 종목의 기회인지 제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그 기회를 잡으시면 됩니다. 노력에 대한 결과를 맞이하세요. 댓글로 메가트렌드, 문자로 메가트렌드. 다음 메가트렌드는 어쩌면 여러분에게 황금 같은 기회를 선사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